안녕하십니까, 로또핫뉴스의 재스퍼입니다.
안녕하세요, 막입니다.
자, 오늘이 7월 20일 수요일 연예 뉴스로 행운의 번호를 뽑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은 또 어떤 핫한 연예 뉴스가 저희에게 행운의 번호를 안겨다 줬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뭐 뉴스라고 다 좋은 뉴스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냥 뭐 좀 이슈가 많이 됐던, 예, 연예 뉴스 편에서 한번 번호들을 좀 골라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저 사진도 어떻게 또 저런 사진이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이제 뭐 제가 이렇게 편집을 한 건 아니고요. 요 사진이 있어서 뭐 일단 이진욱이 지금 이슈가 됐었죠.
예. 근데 이진욱 씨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경찰에 출두한 상태에서 무고는 중죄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무고라는 거는 일단 죄가 없는데 나를 고소했기 때문에 무고죄라는 게 상당히 중한 죄이기 때문에 나도 이제 무고죄를 고소하겠다 이런 식의 의사를 표현을 했었죠.
네.
그래서 16일 날 고소를 한다고 이렇게 나왔네요.
그렇죠. 네, 16일 뭐 했겠네요. 뭐, 예, 16일 지난 토요일 날 한 것 같은데.
네. 이진욱 씨 소속사에서 계속 이제 보도자료를 내고 있는데 카톡 메시지도 공개를 했죠.
아, 그렇죠. 뭐,
그래가지고 그 사건이 있은 날 그 다음 날에도 어느 레스토랑에 가서 밥 먹자 이렇게 좀 친근하게 카톡을 주고받은 그런 내용을 공개를 하기도 했는데 또 그쪽 고소한 쪽에서는 또 조작됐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렇게 공방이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뭐 아무튼 지인 소개로 만나서 뭐 이진욱 씨가 일단 술을 드시고 술을 마시고 그 A 씨 집으로 찾아가서 성폭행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진욱 씨 측은 이제 이 합의하에 벌어진 일이다.
뭐 그렇죠. 예, 뭐 그런 식.
예.
예, 일단 뭐 어떤 식으로, 예, 뭐 결과가 나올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 요즘 좀 사건이 많네요. 박유천 씨,
박유천 씨는 일단 무혐의 판정이 났고요. 성폭행 부분에 대해서는 성매매 부분만 이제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이민기 씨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민기 씨도 뭐 일단 <laughs> 요런 일로 인해서 지금 똑같은 일이죠.
<laughs> 네.
어떻게 보면 약간 비슷한 일들.
이거 좀 근데 희한하지 않아요? 이게 같은 시기에 너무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게 막 나오니까 어떻게 된 건가?
네.
이게 좀 어리둥절하기도 합니다, 좀.
요 시기 때 이제 뭔가 땡기나 보지.
<laughs>
<laughs> 아이, 참.
어쨌든 좀 조심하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계에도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래서 아, 참 공인인데 좀 본인들이 스스로 조금 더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근데 좀 안쓰러운 측면도 좀 있어요.
이게 예, 어디 가서 뭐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못 하니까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마음 편하게 이렇게, 예, 이건 좀 그렇다고 같은 업계에 계시는 분들끼리 막 만나라고 할 수도 없고, 예.
그렇죠. 만나주나? <laughs> 뭐 업계에 있는 사람들은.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무튼 예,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리쌍.
예.
요즘 계속 얘기가 나왔었죠. 리쌍. 리쌍이 뭐 잘못을 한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으나,
이게 좀 복잡한 문제들이 있는데, 예.
예, 보니까 지금 사건 자체는 서씨죠.
예.
우장창창 저 곱창집 하시는 분이 2010년 11월에 그 리쌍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에 곱창집을 개업했고 1년 반 만에 가게를 비워달라 통보를 받아서 주차장을 용도 변경해서 영업에 활용하자 그런 식으로 좋게 합의를 했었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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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리쌍이 이제 합의사항을 이행을 안 해줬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씨가 이제 소송을 냈고, 리쌍도 주차장에 천막을 치면서 장사를 하는 이런 건 불법이다.
예. 예. 예.
그래서 명도 소송을 제기한 상태.
근데 이게 보니까 일단은 그 주차장에서 영업을 하신 것 같아요.
법원은 퇴거 명령을 내렸어요. 예.
예, 예, 영업을 하셨는데 이제 그게 불법이잖아요.
영업을 한 것 같죠? 예.
일단은 주차장에서 그런 영업을 하는 것이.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저 행정청에서 이런 데서 이제 얘기가 됐겠죠. 근데 이제 리쌍 입장에서는 그걸 이제 합법적으로 바꿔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장창창 쪽에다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합법적으로 돌려지지가 않으면서 이제 뭔가 행정 집행이 들어올 것 같고 하니까 이제 뭐 이 저 계약이 없던 걸로 돼가지고 이제 뭐 강제 집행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또 연예인의 유명세를 또 이용해가지고 이런 또 시위나 뭐 여러 가지 본인들의 그 의사를 관철시키기 위한 이런 행동들이 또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네네. 그렇죠. 예. 네네.
하여튼 뭐 좀 순수한 의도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요즘엔 또 연예인들이 건물주라고 그러면 또 그런 그 유명세를 이용해가지고 좀 더, 예, 예, 그러니까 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부각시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그게 악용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럼요. 팬들도 많이 오고 하니까요. 세입자도 좀 좋은 상황으로 돼서, 예, 다시 딴 데 가서 장사하셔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지금 여기에 지금 막 목매달고 지금 있다 보면 생계에도 위험이 오니까.
예. 잘못하면 이거 진짜 아무것도 못 견디고 그냥 몸만 그럴 수도 있으니까 좀 원만하게 이런 식으로 그 상대방의 그 감정을 자극해가지고 좋아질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예.
리쌍도 많이 돈도 많이 벌고 하시니까 조금 좋은 쪽으로 빨리빨리 해결을 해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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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본인도 얼굴 먹칠하는 경우 아닙니까 지금.
그러니까요. 어쨌든 저 좋은 방향으로 해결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네. 자, 45세 미나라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요거 좀, 예.
자료를 좀 보여드릴까요?
<laughs> 그렇죠.
자료가 어떤 자료가 있냐면, 예, 이분이, 예, 미나라고요.
2002 한일 월드컵 당시죠. 이분이 유명해진 게 이때 그렇습니다. 이때 유명해졌습니다.
네, 저 굉장히 야하게 옷을 좀 과감하게 입고서 응원을 했었죠.
예.
그러면서
이분 덕분에 다른 분들까지, 다른 여성분들까지 이런 패션이 유행했었어요.
그렇죠. 패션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예.
지금 2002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 <laughs> 뭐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연예인이죠 이제.
예. 대단했었죠. 예.
예, 그래서 음반도 냈고, 예,
예. 당시에 그래서 저 여자가 도대체 누구냐 막 기자들이 막 물어보고 그랬는데 어쨌든 <laughs> 예.
그렇죠. 이런 사진들, 뭐 사진 좀 굉장히 야시시한 사진, 어우 뭐 굉장히 예, 예, 사진도 있고, 뭐 또 17세 그 연하의 류필립이죠.
오, 이건 좀 그렇습니다. 연하. 예, 아이돌 그룹의 멤버죠.
류필립과 예, 이 친구하고 군대 가서 아직 제대 안 했나요?
예, 그렇죠.
예, 예.
곰신 신세죠, 아직.
근데 열애설 뭐 아직까지도 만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이런 사진들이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참. 어우, 45살이고요.
45살. 예.
몸매가 뭐 아우 훌륭합니다. 훌륭해.
어쨌든 그래서 이분이 지금 45살이라는 거 아니에요?
네네.
당시에 그러니까 그 2002 한일 월드컵 당시를 하면은 지금부터 13년 전, 14년 전인가요? 그러니까 31살 때.
그때도 뭐 그렇게 어린 나이는 아니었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제 알려진 바로는 이제 연예 그 데뷔를 준비 중인 가수 지망생이다 이렇게 알려졌었죠.
아, 그러면서 뭔가 이슈를 만들어야 되니까.
예. 예, 그렇죠. 그 이후에 비슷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났죠.
예. 노래도 냈어요, 노래.
예.
예. 이 노래를 아실라나 모르겠어요. 전화받아라는 <laughs> 노래고요.
맞아 마음 맞아 서로 사랑했어. 우리 사랑 영원하리 엄지약지 걸고 약속했어.
아, 옛날에 뭐 파격적이었어요. 최고 뭐 엄정화 씨 있을
연락 왔어.
<laughs> 맞아요.
때죠. 예, 엄정화 씨가 한참 노래 많이 할 때.
이게 원래 다른 그 걸그룹 노래를 리메이크한 건데 이분이 이렇게 해가지고 더 유명해졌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중국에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죠.
지금도 중국에서 이 노래로 엄청나게 지금 활동 중이에요.
예. 활동을.
아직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뭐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전화 받아.
예.
<laughs> 그때는 전화가 지금 핸드폰이 아니었잖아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대단한 그 유명세를 치렀는데 여전히 예, 그런 몸매와 뭐 젊음을 유지하고 있는, 예.
본인의 돈도 많이 들였겠지만 아무튼 관리를 되게 잘하시는 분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45세에 저 정도의 몸매는 되게 어렵죠?
정다현 아줌마 이후로 예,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 정다현 씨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몸매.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6번, 40번, 45번이네요.
예. 자, 이렇게 뉴스가 끝났고요. 자, 16번 이진욱 씨 얘기가 있었고요.
예.
40번은 리쌍 건물.
리쌍, 우장창창, 예.
예. 그 다음에 45번 미나.
미나.
예, 미나의 전화받아가 아니라 45세의 예, 예.
<laughs> 미나 씨의 저런 대단한 그 몸매, 젊음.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들입니다. 저거.
예.
예.
저 미나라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네네.
인스타그램에서.
16번, 40번, 45번. 자, 이번 주 연예 뉴스 편에서 본 핫한 번호들입니다.
이제 이번 주, 예. 자, 뭐 40번 또 들어가 있어요.
예, 40번 나올 때까지 가는 거지.
<laughs> 자, 저희가 드디어 유튜브 그 가입자 수가 400분을 이제 넘어갔고요. 페이스북은 이제 1000분이 넘어갔어요.
예.
나날이, 예, <laughs> 나날이
엄청나죠. 얼마 전에 100인가 200인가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그 성장세가 좀 놀라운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같이 이런 말을 우리 입으로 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날로 날로 빨리빨리 커가고 있습니다.
네네.
많이들 구독해 주시고요. 저희는 내일 스포츠 뉴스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